안녕하세요. 캡틴 라미의 홈게임입니다. 드디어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발매일이 확정되었습니다. 2020년 2월 21일로 발표했지만 아직 국내 출시 일정 및한국화는 공개된 정보가 없습니다. 그럼에도 이번 영상을 통해 생각보다 꽤 반가운 얼굴들을 볼수 있다는 점 전작과 비교할 수 없는 고퀄의 시네마틱 무비컷과 다양한 전투 연출 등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건 그 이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. 그럼 함께 볼까요? How would you rate our kiss f r We decided to join us all right you all know the drill run your routes lock your log books you run into anything you can't handle <clears throat> Ellie! me I have to finish it You have no idea what you're walking into What are you doing? You don't know how large that group is How armed I don't care 어떻게 하고 있어? 여기서? 네가 이걸 혼자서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성장한 엘리와 한때 친구이자 아버지 같았던 조엘. 이들을 다시 볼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무척 반가운 일인데요. 오늘 이 영상 봤으니 주말에 라스트 오버스 달려보는 거 어떤가요? 괜찮겠죠? 지금까지 집에서 게임을 즐기는 홈게임이었습니다. thank you